삼천삼백이십 호, 삼천삼백이십. 어? 어, 도착했어. 문 앞이야. 문 열어.
에휴, 이럴 때만 꼭 부지런하지?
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빨리 문이나 열어. 집들이 선물 없다.
아, 나 지금 문 못 열어. 들어가 있어.
아, 못 열기는 왜 못 열어? 빨리 열어. 휴지 은근 무겁다.
야, 비번 영영영이다. 끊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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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지수! 아니, 뭐 하는데 문을 못 연다는 거야? 아니, 비번이 영영영영 뭐야? 도둑이 감사합니다 하고 들어오겠네. 음. 한지수가 이런 운동화가 있었나? 문 열어두고 싶든지! 아, 한지수! 빨리 나와! 야, 넌 집에 있었으면서 문도 안 열고. 어? 어, 누구세요? 당신 누구야? 도둑? 아니, 도둑이 감사합니다 하고 들어온다니까. 아니, 도둑이 제 좀 샤워도 한다니까.
남의 집 들어온 게 누군데? 도둑은 그쪽인 것 같은데?
아니, 무슨 소리예요? 삼천삼백이십 호 한지수 집이라고요.
삼천삼백이십 호. 아, 여기는 삼천삼백이 호. 그쪽에 가려는 건 삼천삼백이십 호.
죄송합니다. 아니, 번호를 헷갈려가지고.
됐습니다. 비밀번호가 우연히 겹쳐서.
죄송합니다. 실례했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
비밀번호를 영영영으로 한 사람이 나 말고 또 있네.
아, 진짜 창피해 죽겠네.
야, 그래서 뭐라고 했어? 들어서 안녕하세요 했어? 아, 진짜 너무 웃긴다. 어떻게 숫자 공부 다시 해야겠다, 너. 삼천삼백이랑 삼천.
아, 선배. 아, 저 최근에 이사 갔잖아요. 아니, 근데 아, 제 강호진이 삼천삼백이 호를 삼천삼백이십 호로 알고 들어갔대요. 게다가 비번까지 당당하게 쳐서 들어갔대잖아요. <laughs>
어? 문이 열렸어?
그러니까요. 한지수 같은 놈이 또 있다니까요. 아니, 비번을 영영영영으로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?
어? 내 친구 중에 있긴 한데.
봐봐, 흔하다니까? 와, 나 진짜 최근에 들은 소리 중에 제일 웃겼다. 씨.
그만하라고 했다.
어, 그럴까? 우리 이제 숫자 공부하자. 알려줄게. 삼천삼백이랑 삼천삼백이십 호는 다른 거예요. 아시겠죠?
아,
아, 네, 선배 뭐 시키실 거 있으세요?
아, 그 조별과제 자료조사 친구가 도와준대.
진짜요? 그 선배가 전공이라고 했죠.
전공도 전공인데 군대 가기 전에 이 교수님 수업만 두 번 들어서 과제 말하니까 해봤던 거라고 하던데.
아니 근데 얼마나 수업을 안 들으면 두 번이나 들어요?
뭐 열심히 안 듣긴 하지.
그런데 부탁해도 돼요? 우리 조별과제 망하는 거 아닌가?
학교 나가기 귀찮아해서 출첵 때문에 그런 거지. 두 번째는 에이플이었어. 머리는 좋아. 애가 좀 귀찮아해서 그렇지.
와, 이 교수님 수업 에이플이 있어. 이 빡센걸?
그러니까 믿을만해. 아, 마침 내일 도와줄 수 있다고 하는데 내가 내일 풀강이라 못 갈 것 같네. 지수, 네가 가줄래?
네, 제가 갈게요. 약속 장소만 알려주세요.
고마워.
아, 그런데 그 부탁하러 가는 건데 빈손으로 가도 돼요?
응, 그냥 가면 돼.
아, 네, 그냥 갈게요.
그럼 먼저 갈게. 부탁해.
어, 벌, 벌써 가세요?
안녕히 가세요. 아, 진짜 쪽팔려.
야, 수업 안 가냐? 지금 오십 분이야.
아이씨, 빨리도 말해준다. 나 먼저 간다.
가, 삼천삼백이 호. 난 이십 호다.
그만하라고 했다.
아, 빨리 가, 뛰어. 늦어.
어?
야, 차재현.
부탁하는 사람이 늦다.
나 다시 가봐야 돼. 야, 너 오늘 공강이라길래 학교 아닌 줄 알았더니 너 왜 학교에 있냐?
야, 뭐 난 학생 아니냐?
그건 맞는데 평소엔 수업 있어도 잘 안 와놓고.
아, 모르겠고. 그래서 어디서 할 건데?
나 가봐야 된다니까? 난 누구랑 다르게 아직 졸업학기가 아니거든.
야, 그럼 나 왜 부른 건데? 야,
야, 제발 알림을 좀 켜두고 살아. 메시지 보냈잖아. 정류장 옆에서 후배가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.
그럼 이삿짐 정리는?
아주 건강하고 힘 좋은 후배가 나올 거야. 마음껏 부려먹어. 나 간다.
야!
어제부터 마음에 안 든단 말이야.
친구야, 하나뿐인 내 친구 우진아. 하, 진짜 미안해. 아니, 갑자기 동아리 회식이 잡혔지 뭐야? 아, 내가 동아리 회장인데 빠질 순 없잖아. 아, 바꾸면 된다고? 그것도 당연히 물어봤지. 근데 다들 오늘만 된대. 그러니까 네가 대신 좀 나가주라. 어, 진짜 미안해.
한지수, 이 나쁜 놈아. 너 나한테 밥 두 번 사라. 어?
어제 그 삼천삼백이십 호?
안녕하세요. 차재현 선배님 맞으시죠? 저 시영 선배 후배 강우진입니다. <laughs> 선배님? 아, 아, 네. 안녕하세요. 과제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김시영, 건강하고 힘 좋게 생겼다며? 아닌 것 같은데? 그것보다 나 기억 못하나?
나 누군지 몰라요? 네?
뭐야? 본 적 없는데? 누군지 모르는데? 마주친 적이 있나? 에이, 저 얼굴을 기억 못할까? 아니면 혹시 플로팅?
맑은 오후의 햇살 벤치 끝에 걸린 익숙한 얼굴 어제처럼 놀란 눈을 할까 아니면 그냥 지나.